클릭 감사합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 중고차 스파크 사와가지고 사소한 게 고장이 많이 나는데 뭐가 고장났냐? 기어봉에 조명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조명이 안 들어옵니다. 원래 조명이 들어와야 되는데 조명이 안 들어와서 와이프가 불편하다고 조명을 하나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여기 조명 들어오는 걸 알고 있는데 조명이 안 들어옵니다. 전체로 탈거를 해서 이걸 조명을 다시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보시면 불 끄면은 이렇게 미등을 키면은 이 조명이 들어와야 되는데 기어봉이 조명이 안 들어옵니다. 이게 불편해서 다시 조명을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 지정 정비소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와이프가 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돼서 이 조명이 안 보이면 D가 들어갔는지 N이 들어갔는지 R이 들어갔는지 조명이 없으면 이게 안 보입니다. 위치가 어디로 가 있는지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조명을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보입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 피스 하나 풀고 이쪽에 피스 하나 풀으시고 하나 풀면은 탈거가 됩니다. 요 라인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탈거해 보도록 할게요. 센터 탈거했습니다. 김해 주유소. 이 차는 이런 영수증 보면 대충 압니다. 이 차는 김해에서 운행된 중고차입니다. 요게 목표인데 한번 탈거해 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 밟고 N으로 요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었습니다. 이게 보니까 여기 전구가 하나 보여요. 비추는 전구. 얘를 뽑아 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얘가 LED 전구인데 얘가 수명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얘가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요. LED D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얘가 꺼져 버려요. 그쵸? 다시 봤죠? 꺼지죠? 꺼집니다. 얘를 과감하게 잘라 버릴게요. 이 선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죠. 이걸 이 안에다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다 넣을 겁니다. 자, 이렇게 납땜했어요. 마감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예, 알았다고요.
조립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 안에 한번 볼게요. 잘 들어오죠? 잘 들어옵니다.
Upgrade complete.
이거 하나로 인해서 이 조명이 안 들어오니까 불편하겠죠. 이제 일단 테스트를 지하 주차장 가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조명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니, 좀 전에는 이제 조명이 불이 아예 들어오지를 않았는데 켜볼게요. 자, 조명 잘 들어오죠?
아주 훌륭하군요.
자, 끄고 키면은 자, 조명이 잘 들어옵니다. 자, 안 보이는 상태에서 D에 들어왔는지 P에 들어왔는지 잘 모르니까, 자, 이렇게 조명을 키면은 미등을 키죠. 미등을 키면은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죠? 자, 이걸로 하나로 인해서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점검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